자, 여기는 쌍곡 절말 그 안쪽 계곡인데요. 겨울이라 확실히 나무가 소나무하고 아닌 나무하고 구별이 확 되죠. 여기가 여름에 진짜 여기 물 많고 그러면 참 멋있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가 제가 이십 대 때 여기 와보고 이 안쪽 계곡으로는 여기 처음 와보는 것 같네요. 아, 진짜 새롭네요. 자, 시골집에 왔다가 여기 쌍곡 안쪽에 그냥 심심해서 산보 겸 한번. 자, 봄을 알리는 이게 뭐냐, 버들강아지인가요? 봄이 이제 가까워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철없던 시절에 이십 대 때 여기 쌍곡 <laughs> 계곡 이런 데서 친구들하고 깨구리 잡다가 경찰한테 잡혀가지고 아주 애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깨구리는 절대 안 건드립니다. 야, 여기 아마 뒤지면은 이런데 깨구리가 나올 수도 있겠는데 요즘은 국립공원 내에서 이런 거 하다가 잡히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절대 그런 거 하면 안 되겠습니다. 아, 물이 되게 맑네요. 여름에도 이쪽에 놀러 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걸어가 봅니다. 여기가 이제 숲속길 들어가는 건데 여기 등산로가 있어요. 여기 쪽 등산로로 가면은 어디가 나오냐면 저쪽 막장봉, 장성봉 가는 길이 일로 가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아까 도로변에서 직진 받으면 그 언덕 끝에가 이제 제수리재라고 그러는데 거기서 좌측으로다가 등산 코스를 밟으면 막장봉, 장성봉, 그리고 장성봉에서 북쪽으로 직진을 받으면 그 백두대간 길이 나오죠. 그래서 아키봉으로 연결되고, 그 제수리재 아까 정상 부근에서 우측 방향으로 가면 이제 남군자산이 나와요. 남군자산이.
이런 길이, 아, 그리고 이 길은 여기 쌍곡에 이제 유명한 또 산이 하나 있는데 칠보산이라고 있어요. 칠보산. 떡바위에서 그쪽에서 올라가서 칠보산 내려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오면 요 하산길입니다. 이 길이. 그래서 이제 뭐 길이 잘 나 있어요, 여기도. 그래서 한번 바람 쐴 겸, 고향이라서 또 고향 분들 혹시 만날 수도 있으니까. 어, 어디 가는겨?
아이, 저 장 좀 보러 와. 어,
안 올릴게. 어디 가는겨?
아이, 저 장 좀 보러 와요.
장구로? 아, 나 여기 그냥 바람 쐬러 왔어.
아, <laughs>
뭐 찍을 거 없나, 이거.
아, 그, 그냥 가요.
그래요?
예.
들어가세요. 아, 고향 후배가 또 여기 지금 장 보러 간답니다. 분명히 <laughs> 만날 것 같더니만. 야, 여기 이거 옛날 방식, 그죠? 나무 떼는 것 같은데 이 안에 뭐를 끓이고 있는 건지, 물만 끓이는 건가? 정겹습니다. 이쪽이 어, 예전에 비해서 땅값이 엄청 올라가 있어요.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런 자연 공기 좋은 데를 찾아서 사람들이 집을 짓고 하니까.
아, 여기 보이네요. 여기에 이제 칠보산 사 점 일 킬로미터. 아우, 되게 머네요. 오늘은 등산화도 안 가지고 오고 일반 신발이라 많이는 못 갈 것 같아요. 여기 코스가 등산을 안 하더라도 여기 지금 보면 자연 관찰로가 보이는데요. 가을에 여기 뭐 팔, 구월쯤에 와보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가지고 보면 이쪽 인근에다가 텐트 치고 여기 이제 이렇게 아침에 산보 겸 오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자, 찾길은 여기서 이제 끊기는 겁니다. 국립공원에서. 자, 여기가 이제 쌍곡 폭포가 나오네요. 이쪽에 보니까 국립공원 탐방지원센터 장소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오고요. 오늘은 여기 쌍곡 폭포에서 경치를, 어, 저도 처음 들어와 보네요. 이 안으로 경치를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겨울 쌍곡산이 어떤가를 처음 찍어 보네요. 어우, 지금 여기는 아직도 추운가 봐요. 얼음이 보이네요. 얼음이. 폭포 소리는 들리는데 폭포가 안 보이네. 어디서 떨어지는 소리인지.
아, 저기 폭포가 있네요. 자, 오늘은 여기서 소리를 한번 담아가야겠네. 당겨 볼까요? 자, 여기 어우, 시원하게 지금 뿜어내고 있습니다. 자, 가까이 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웃통 벗고 <laughs> 샤워 좀 한번 하면 딱 좋겠네요. 시원하게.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시원하네. 여름에는 이 물, 수량이 많으면은 더 장관일 것 같아요. 여기서 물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아주 좋습니다. 아, 이 계곡 안쪽으로 더 들어와 봤더니 어우, 여기는 확실히 얼음이 아직도 그대로 꽝꽝 얼어 있습니다. 자, 저 얼음도 이제 봄이 오면 다 녹아 없어지겠죠. 그러면 또 섭이가 좋아하는 또 이제 가을이 가까우는 것 같습니다. 여기 절말 휴게소에 쌍곡 다방이 생겼네요. 야, 언제 이게 또 생겼죠? 여기 김양 있나 모르겠네. <laughs> 자, 여기가 쌍곡 절말 휴게소입니다. 절말. 여기 시내버스가 여기서 주차하는 것 같던데. 아, 오늘도 한 시간 좀 넘게 걸었나요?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아직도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서. 그래도 오늘 아무튼 산보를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